외교부에 근무하는 삼십삼 년 중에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을 어, 샘물교회 교인들 이십일 명이 아프가니스탄의 어, 소말리아 해적에 납치되었던 삼 호 주얼리호. 그 제가 대사로 부임하면서
러시아를 비롯한 유라시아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시켜주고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유라시아 시조새 인터뷰 시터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라시아에 대해 알리고 여러, 유라시아에 대한 여러분들의 인식을 제고하고 싶은 사회자 유라시아 내일의 백혜민입니다. 유라시아 내일은 New Eurasian Young Leaders의 약자로 유라시아에 관심 있는 청년들이 유라시아의 지역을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 편에 이어서 오늘은 유라시아에 진출하셨던 또 다른 시조새분을 어렵게 모셔보았는데요. 오늘은 대한민국 최초로 외교관의 자격을 가지고 소련을 방문하셨던 백주현 전 주 카자흐스탄 대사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주현 대사님.
네.
네, 한국에서 백씨의 성을 이렇게 찾아뵙기 쉽진 않은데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laughs> 네.
네, 혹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짧게 자기소개와 인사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외무고시에 합격을 해서 외교부에 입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대학교 다닐 때부터 이 북방 외교라는 개념에 관심이 많았고, 그래서 어, 미국에 가서 러시아어 연수를 했죠. 좀 특이하게도 일반 대학이 아닌 그 국방성 산하 언어연수원에서 연수를 했습니다. 그리고서 바로 지원을 해서 천구백구십 년 일월에 어, 주 모스크바 영사처의 창설요원으로 모스크바에 부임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 외교부에 근무하는 삼십삼 년 중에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을 러시아와 중앙아 관련 그런 일들을 했고요. 어, 주 모스크바 어, 소련 대사관 또 러시아 대사관 이렇게 두 번 근무를 했고, 어, 그다음에 중앙아시아의 우즈베키스탄이나 카자흐스탄에도 어, 출장을 삼십여 회 이상을 갔습니다. 본부에서는 러시아 및 씨아이에스 담당 과장을 했고, 그리고 공관장에 대해서는 이제 주 카자흐스탄 대사를 어, 역임을 했습니다. 어, 은퇴 후에는 이러한 경험을 살려서 어, 법무법인 세종에서 러시아 및 중앙아 담당 그런 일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아, 대사님의 이력을 보니까 삼십삼 년 동안, 무려 삼십삼 년 동안 외교부에서 근무를 하셨는데요. 어, 이 자리를 빌어서 대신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보통 외교관 업무를 하시게 되면 다양한 업무를 보실 것 같은데요. 근데 유독 러시아, 카자흐스탄, 즉 다시 말해서 구소련, 유라시아 지역에 관한 업무를 많이 보시게 되었어요.
네.
혹시 이렇게 유라시아 지역에 대한 외교 업무를 어, 많이 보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그 천구백팔십칠 년에 제가 미국의 국방성 소속 언어연수원에 가서 러시아 말을 이제 공부를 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서울에 있는 노문학과가 한 두 개 정도밖에 없었고, 그 노문과에 공부하는 학생들이 한러나 러한 사전이 없어갖고 어, 조러 사전을 사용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미국에서 러시아 말을 이 년 동안 어, 공부를 하고 서울에 들어온 다음에 바로 한국과 소련이 합의를 해서 어, 수교 직전 단계까지 갔죠. 그래서 어, 주 모스크바 영사처 창설요원으로 나가게 됐는데, 어, 그 이후에도 어, 러시아 대사관에 두 번, 그다음에 본부에서도 관련 아, 일을 하면서 계속 어, 러시아나 중앙 관련 일을 하게 된 거죠. 어, 퇴직하면서 보니까 한 사십 퍼센트는 러시아와 중앙 관련 일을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음. 와, 한국과 소련이 수교를 맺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셨고 지금도 이어가고 계시네요.
음.
아마 대사님이 아니었으면 저도 지금까지 러시아 땅을 못 밟아 봤- 봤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럼 대사님께서는 러시아 또 씨아이에스 국가와 외교에 있어서 최전선에 계셨잖아요. 그러면 이런 외교 업무를 하시면서 가장 좋았던 업무와 가장 하면서 힘들었던 점이 있었을까요?
음. 우선 말씀을 드리면은 가장 뿌듯했던 것은 역시 첫 번째 경험이 제일 그랬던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십 년 일월에 모스크바에 도착을 했는데, 어, 구십 년 유월에, 그러니까 한 다섯 달 지났죠. 샌프란시스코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고르바초프하고, 어, 노태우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열게 되는데, 에, 세상이 깜짝 놀랄 일이라는 그런 기사가 나왔었죠. 어, 구월에 유엔 총회에서, 어, 양국 외무장관이 국교를 수립하는데 서명을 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팔 개월 만에 전격적으로 이루어진 한소 간의 수교, 그거는 영원히 잊을 수 없는 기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힘들었던 일은 무엇보다도 역시 외교관으로서 잘 경험하기 힘든 일인데, 우리 국민들이 희생당한 다음에 제가 투입이 된 적이 있어요.
음.
이천칠 년에 아프가니스탄 선교, 어, 그 사건으로 인해서, 어, 샘물교회 교인들 이십일 명이 아프가니스탄에 억류됐었어요. 억류됐었는데 그 중에 불행하게도 그 탈레반들이 두 명을 참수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어, 대통령의 명을 받고, 어, 현장에 교섭단장으로 파견이 돼서 탈레반들하고 협상을 해서 열아홉 명이 살아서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때가 가장, 어, 긴장도가 높고 힘들었던 일 같습니다.
그리고 재외동포 영사국장으로 일을 하면서 어, 소말리아 해적에 납치되었던 삼 호 주얼리호, 그 삼 호 주얼리호를 어, 우리 청해부대와 함께 오만에서 군사작전을 통해서 그 우리 선원들을 구출했던 그, 어, 사건. 그래서 힘들었지만 굉장히 보람 있는 일이었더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일반인으로서 상상하기도 힘든 일을 엄청 많이 하셨네요.
음.
그리고 소련과 국교 수립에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셨는데, 와, 그리고 역사책에서만 보았던 소말리아 해적 사건에서 현장에서 직접 해결하시는 데 힘쓰셨던 본인이시라니 정말 같이 인터뷰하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중앙아시아의 이천십이 년에 외교관의 하이라이트라고 말할 수 있는 외교관 대사님으로서 카자흐스탄에 가게 되셨는데 그때 기분이 어떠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어, 이천십이 년 삼월 팔일에 제가 알마티에 도착해서, 어, 카자흐스탄 대사로 부임을 했습니다.
음.
네, 여러분들 삼월 팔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
여성의 날이죠.
여성의 날입니다.
네.
그리고 공항에 카자흐스탄 측하고 고려인 측에서 환영인사로 나왔는데, 어, 백송이짜리 장미를 두 개를 들고 나왔어요.
어.
그래서 둘 다 우리 집사람한테 줬습니다. 나를 환영하는 게 아니라 당신을 이 땅이 환영하는 모양이다. 저로서는 비행기에 탈 때부터 아, 삼십여 회 이상을 출장을 갔던 카자흐스탄의 대사로 가는 것이 기쁘기도 하지만 고향에 돌아가는 기분이었습니다. 너무나 익숙한 지역이기 때문에 낯선 곳에 새로 개척하는 것이 아니라 다 아는 사람들, 내 친구들을 어, 찾아서 간다, 그런 기분이었죠.
음. 저도 중앙아시아에 관심이 많아서 중앙아시아 관련된 서적을 많이 찾아 읽곤 했었는데 마침 대사님이 작성하신 책이 있더라고요. 바로 핵무기를 버리고 경제 건설하는 카자흐스탄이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음.
아주 재미있게 잘 읽어보았고요. 카-, 이 책을 읽어보니까 대사님께서 카자흐스탄에 있는 재외국민을 위해서 그리고 카자흐스탄 간의 그런 돈독한 관계 발전을 위해서 다양한 일들을 하셨더라고요.
음.
혹시 그러면 카자흐스탄에 계셨을 때 기억에 남는 일화가 있으실까요?
그 제가 대사로 부임하면서 제일 중요시한 것은 아, 정무관계, 경제관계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카작 사람들하고 어, 우리 국민들이 마음을 서로 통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떤 방법을 할까 하다가 어, 그 문화원이 굉장히 활동이 활발하고 거기에 카작 학생들이 많이 오는 것을 착안해 갖고 제가 페이스북을 하면서 그 문화원의 친구들한테 제가 거꾸로 친구 신청을 한 거죠.
와.
그래갖고 거의 한 천 명 정도를 친구 신청을 했는데 이제 거기에 재미난 대화들이 나옵니다.
어, 새로 오신 대사님이 나한테 친구 신청을 했다.
음.
정말일까?
음.
아니면 가짜일까?
가짜 아닌가?
이런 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해갖고 친구들이 됐는데 조금 있다가 이천십칠 년 아스타나 엑스포가 파리에서 결정이 됩니다.
음.
그거를 제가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어, 씨엔엔 뉴스를 보고 카자흐스탄이 선정됐다는 걸 보자마자 페이스북에 어, 그 포스팅을 했어요. 카자흐스탄 이천십칠 년 아스타나 엑스포 확정 축하합니다.
음.
그러면서 카작말로 올렸습니다. 그거를. 그랬더니 정말로 뜨거운 반응이 일어나고, 그다음에 이 학생들이 주한 카자흐스탄 유학생회에서
음.
저를 초청을 하면서 그 회에 소개를 했으니까 대사님 들어와서 인사 말씀 한번 해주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작이 됐는데, 그런 관계 때문에 대사를 하는 내내 어, 어떻게 보면 카자흐스탄 내에서는 나에 대한 서포트 그룹이 생긴 거죠.
음.
그래서 공항에 가면은 내가 잘 모르는 사람이 와서 인사를 하고, 그래서 한국말로 했기 때문에 한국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나중에 보니까 저 카자흐스탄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아마 외교를 하는 데는 굉장히 중요한 밑천이 됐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저도 대사님과 페이스북 친구를 하면 굉장히 스스로 자랑스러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한류 때문에 한국의 이미지가 좋아지면서, 어, 한류 인기가 많은 건 알고 있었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음,
그리고 한국의 청년들도 카자흐스탄, 더 나아가서 유라시아 지역에 관심을 많이 가져서 각 세계의 청년들이 이렇게 어우러지는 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 청년들은 카자흐스탄이나 중앙아시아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대사님께서 카자흐스탄 한국 대사가 아니라 카자흐스탄 홍보 대사로서 카자흐스탄을 혹시 소개시켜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있었고, 카자흐스탄에 소개를 하면 카자흐스탄은 어떤 면에서는 엄청난 부자 국가고 어떤 면에서는 정말 대책이 없는 나라일 수도 있습니다.
음.
첫 번째 좋은 면을 얘기하면 이 카자흐스탄은 지금 출산 영웅 제도가 있어요.
출산 영, 영웅 제도요?
다섯 명 이상의 자녀를 낳을 경우에 출산 영웅이 됩니다.
어,
그러면 정부에서 엄청난 지원을 해주죠. 그 문제가 옛날 같으면 굉장히 코믹하게 들렸을 텐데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을 보면 이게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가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고 그 정책을 한번 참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또 원소 주기율표라는 거 있죠.
네.
거기에 있는 모든 광물이 카자흐스탄에는 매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서 가장 축복을 받은 거죠.
음.
그 제 책에도 썼습니다만 농담으로 조물주가 이 하늘을 날다가 카자흐스탄 쪽을 지나가는데 너무 추워갖고 손에 있던 보물을 떨어뜨렸다는 거예요.
떨어뜨렸다.
그래서 카자흐스탄에 그렇게 많은 것이 매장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인데, 문제는 천구백구십이 년 독립할 당시에 사십오 퍼센트의 인구가 러시아인이었는데 이분들을 정책적으로 밀어낸 겁니다.
음.
카자흐스탄 정부가. 그러다가 보니까 엔지니어, 과학기술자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태부족이 됐어요. 그 다음에 백오십만의 독일인도 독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면서 카자흐스탄은 기술 인력의 절대 부족이라는 어, 난제를 지금 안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자원은 풍부하지만 그런 인재 육성을 위해서는 긴 시간이 필요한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음.
평균 연령이 가장 낮은 국가예요, 전 세계에서.
카자흐스탄.
굉장히 젊고 튼튼하고 건강한데 이 사람들이 잘 교육을 받아서 사 차 혁명 시대에 중앙아시아의 중심 국가가 되는 거, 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장애물도 있다.
음.
그런 국가이기 때문에 가능성과 한계성을 어, 복합적으로 내재한 그런 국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와, 저도 중앙아시아에는 거주는 해보았지만 카자흐스탄에는 가본 적이 없거든요.
네.
저도 하루빨리 코로나가 완화가 되어서 카자흐스탄에 방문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많은 청년들이 카자흐스탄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더 나아가서 한중앙아 관계 발전을 위해서 혹시, 어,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대사님의 의견 여쭤봐도 될까요?
먼저 재미있는 일화를 하나 소개를 하면요. 어, 제가 대사로 있을 때 가끔 장관이나 차관이 낮은 목소리로 전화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건 개인적인 문제인데 상담을 좀 해달라.
아.
그래서 무슨 얘기냐 했더니 우리 딸이 어저께 한국으로 떠났다.
음.
그래서 그러면 어, 여행을 갔느냐 했더니 음. 자기는 한국 유학을 간다 그러면서 떠났고 어느 학교로 갔는지도 밝히질 않는다. 그러면서 나머지 일은 아빠가 잘 처리해 주길 바래 그러면서 한국으로 떠났다.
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한국에 여행을 잠깐 왔다가 한국에 푹 빠진 학생들이 한국에 가서 무조건 공부를 하고 한국 사람을 사귀어야 되겠다.
네. 음.
이런 아, 일들이 자주 있었습니다. 그만큼 어, 이제 카자흐스탄 학생들의 한국에 대한 열망이 굉장히 큰 것이고요. 또 우리나라도 과거에 이제 코이카 봉사단으로 갔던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이 이번 그 코로나 십구에서도 티비에 나와서 자주 이제 말씀하시는 분도 있던데 그런 분들 간의 이런 유대 관계가 굉장히 많이 형성이 이미 돼 있어요.
음.
근데 앞으로 이제 한 카자흐스탄 관계를 어, 이끌어 나갈 때 어, 정무 관계, 정치 관계 이렇게 자꾸만 그쪽으로만 얘기하지 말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젊은이들이 소통할 수 있는 장을 자꾸만 만들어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사도 중요하지만은 문화원장이라든가 일반 외교관이라든가 또 뭐 유학생 회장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많은 수의 어, 젊은이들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또 제가 어, 했던 것 중에 어, 그 하나는 어, 카자흐스탄을 자꾸만 인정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런데 카자흐스탄에 코부스라는 악기가 있어요.
코부스.
코부스가 우리나라의 해금하고 똑같습니다.
아.
제가 그걸 발견을 해갖고 문화원장한테 얘기를 해서 한번 바꿔서 연주하는 걸 한번 해보자. 그래서 코부스로 한국 음악을 연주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해금으로 카자흐스탄 그 음악을 연주하는 그런 행사를 뭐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해봤어요.
음악을 연주하고.
문화행사에서. 반응이 정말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똑같은 마음일 텐데 주한 미국 대사, 미국 문화원, 프랑스 문화원, 독일 문화원 거기서 자기네 것만 선전을 하면 뭔가 반발이 생깁니다.
그쵸. 음.
그래서 문화 외교에 양날의 칼이 있다. 우리 거를 잘 소개하는 건 중요하지만 그 사람들이 열등감을 느끼게 한다거나 너무 심하다 해서 반발을 느끼게 되면 그건 하지 못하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을 층-, 어, 고려를 해서 양국 관계를 이끌어 나가는 게 중요하다. 뭐 사 조짜리, 오 조짜리 프로젝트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양국 국민 간의 그런 마음이 서로 통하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유라시아와 한국 간의 교류가 증가하고 있지만 대사님이 말씀하신 방향을 통해서 양국 간의 거리가 조금 더 저, 좁아지길 희망을 합니다.
음. 음.
어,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백주현 대사님께 유라시아란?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이십일 세기는 유라시아 시대가 될 것이다. 우리나라는 특히 한국전쟁을 거치면서 남북분단이 됐고, 그래서 해양 세력인 미국과 어, 일본, 그다음에 멀리 멀리 돌아서 이유와의 관계를 맺어왔는데, 이제 북한이 진짜 김정은 위원장이나 나머지 관료들이 마음을 고쳐먹으면 우리는 바로 유라시아 대륙하고 연결이 됩니다.
음.
연결이 되면 중앙아시아는 먼 나라가 아니라 바로 열차를 타고 한 스무 시간 가면은 있는 나라가 되고 바로 이웃이 될 것이거든요. 또 중앙아시아 국가들 입장에서 보면 한국과의 파트너십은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과학기술 인력의 부족, 산업 경험의 부족 이런 거를 모두 메꿀 수 있는 그런 좋은 파트너이기 때문에 양국은 그런 의미에서 유라시아 시대의 진정한 친구로서, 어, 협력할 준비를 해나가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귀중한 시간 내어주신 백주현 대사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 지금까지 유라시아 시조새 인터뷰 시터뷰였습니다. 어, 앞으로도 유라시아에 대해서 알아가고 싶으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훌륭한 시조새 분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До свидания, Сау болыңыз!
Сау болыңыз, рахмет.